네, 오늘은 북카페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북카페 관련해가지고 인터뷰 잠깐 짧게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가능합니다.
네, 한번 자리로 모셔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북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19살 남하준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카페에서 일하게 되셨고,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자퇴를 하고 여기 6층에 있는 학교 밖 지원센터에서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일하게 됐고요.
네, 네.
1월 달부터 시작해서 한 6달 정도 일을 했어요.
그 카페 이름이 북카페잖아요.
네.
이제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어서 북카페인가요? 아니면은 북치고 장구치고 한다 해가지고 <laughs> 북카페인가요?
어, 그 책을 읽는 카페라고 해서 북카페라고 지었어요.
네. 어, 다음에 알바를 구할 때에도 카페 관련 알바를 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 주말 알바 좀 알아보고 있는데, 1순위로 카페 알바를 먼저 고려하는,
아, 네. 음, 네. 원래 알바를 하는데 거기가 별로 안 좋으면은 다음에는 아, 나 이런 데 다시는 안 할 거야 이러는데 다음에도 카페 알바를 구하시는 거 보면은 그 알바가 되게 좋나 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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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 대해주시고.
네. 그래서 우리 카페 이런 부분이 더 나아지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저는 인테리어를 좀 바꾸고 싶어요. 창이 엄청 커서 좀 밝은 느낌인데, 인테리어 한 소품 같은 걸 보면은 좀 무드한 느낌이 들어서 따뜻한 색감의 나무라든지, 그래서 약간 인테리어를 완전 바꾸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 밝으면 밝게 하지. 하나만 해라.
네.
<laughs> 네, 오늘 북카페 인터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위캔센터에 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19살 윤비슬입니다.
네, 이 카페에 대해서 궁금한데 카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카페는 위캔센터 안에 있는 북카페로서 많은 손님들을 <laughs> 맞이하고 있습니다.
<laughs> 주로 어떤 손님들이 많이 오나요?
보통 여기 센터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이나 대관이 있을 때는 외부 손님들도 자주 오시는 편이세요.
이름이 그 북카페인데 혹시 책을 많이 읽어서 북카페인가요? 아니면 그 북치고 장구치고 할 때
<laughs> 아, 그런 북이 될 수 있군요.
네.
아, 생각도 못 해가지고.
여기서 일하면서 좋았던 점이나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힘들었던 거는 저희가 대관 손님이 너무 많으면 한 번에 11잔씩, 20잔씩 갑자기 주문이 들어와요.
네, 네,
저랑 친구랑 딱 두 명이서 일하고 있었는데 20잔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와, 그날 진짜 기어서 집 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 카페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주문 엄청 들어오면은 아 잠깐만 나 1분만 나 잠깐만 울게 하면서 <laughs> 네, 눈물 닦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눈물 닦는 시간 좀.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카페 이런 부분이 좀 더 나아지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너무 좋아요, 다.
너무 좋네요.
<laughs> 딱히 바뀔 만한 게, 아, 일단 알바생의 입장으로서는 저희 블렌더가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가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좀 이제 커피 만드는데 좀
음. 네, 그죠. 효율적이지 않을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들어주신 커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laughs> 아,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본인이 민망해 하시면 어떡해요.
아, 원래 이런.